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이제 HAVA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어, 오늘부로 그 기존에 이제 블록체인 그 스페라라고 하는 명칭에서 HAVA라고 하는 서비스명으로 확정이 돼서 이렇게 바뀌어서 어, 새롭게 이제 사이트를 오픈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HAVA가 이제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제 미디움 글을 보면 어, 이제 백서나 이제 그런 거 쭉 읽어보면 좀 독특하다. 어, 이게 점점 날이 가면 갈수록 이제 기존에는 이제 P two E, NFT, 뭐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 이제 신기하게 다가왔는데 이제 점점 어, 이제 여기서 좀 더 진화하는 과정들을 어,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질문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엔에프티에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없을까라는 질문에서 예, 기존에 이제 엔에프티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 질문은 우리가 여러 체인에서 엔에프티를 어떻게 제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다른 체인에서 동일한 공간으로 엔에프티를 가져올 수 있는 생태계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그림상으로 보면 지금 그 HAVA가 여기 이제 지구 본, 지구 이제 행성에 이렇게 HAVA가 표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 klaytn, 솔라나, 아이콘, 아발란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어, 현실적으로 보면 이제 오픈시를 통해 가지고 이더리움이나 이제 klaytn 기반의 체인에 엔에프티를 지원을 하고, 바이낸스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어, 그 체인에 독, 이제 독창적으로, 솔라나 솔라나대로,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게임, 어, 컨텐츠 블록체인에 집-, 집중을 하고 있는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각각의 이제 고유의 체인들이 다 있죠. 그런데 지금 HAVA 같은 경우는 어, 각각의 엔에프티를 가지고 이제 그런 그 각각의 다른 체인들을 이렇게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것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도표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듯이 설명도 자신의 체인에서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사용자는 체인 간 브릿지를 사용해서 엔에프티를 HAVA 생태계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을 다시 보면 어, 다른 체인에서 가지고 있는 이 엔에프티를 활용을 해서 HAVA 그 생태계로 가져올 수가 있다. 이것을 각각의 다른 체인이지만 가져와서 활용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어, HAVAH mainnet 홈페이지에 보면 어, 자신만의 NFT 컬렉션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보세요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기술된 것을 보면 다양한 네트워크에서 수집된 엔에프티를 하바로 가져오면 고유한 새로운 속성이 부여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네트워크에서 여러분들이 보유한 엔에프티를 가지고 그것에 이제 어, 가치로서의 NFT 기능만 이제 그 있는 것들 대부분이겠죠. 자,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오픈시나 이런 데 그냥 받아두기만 했던 것을 가지고 어, HAVAH 생태계로 가져오면 여기 HAVAH 이제 그 이제 P two E 방식의 새로운 어, 어떤 속성을 부여를 해준다. 이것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암호화 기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게임에서 엔에프티를 사용하세요. 자, 다른 체인에서 수집한 어, 피에프피 NFT, 그 뭐 프로필 엔에프티나 또는 게임 NFT 또는 land NFT 또는 interchain NFT 등을 인게임 아이템으로 활용을 해서 다양한 플레이어와 경쟁을 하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이제 하바가 이제 또 다음 에스에프피투이를 게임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 어 이제 이것에 대한 이제 컨텐츠 공개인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어, 로드맵을 이제 보면 이제 그 HAVAH 브랜드 페이지가 이제 어, 오늘 오픈이 된 셈이고요. 그 이후의 일정들이겠죠. 어, HAVAH 앱 웹 어, 오픈을 삼 분기에 이제 진행을 하고 원래 또 이제, 이제 삼 분기 때 진행이 된다. 그러면 어, 칠, 팔, 구월 달 정도쯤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퍼블릭 세일이 사 쿼터 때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돼 있고, 그다음에 planet public sale 또 이 차 세일 이제 어, 퍼블릭 세일이 이제 또 진행이 된다. 자금 확보를 해서 이제 프로젝트 에스피큐 오픈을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어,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NFT 상품을 구독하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지금 그 HAVAH 맨 처음에 이제 그 들어가시면 이렇게 배너가 하나 뜹니다. 자, HAVAH 뉴스레터를 구독을 하십시오라고 되어 있고요. 정식 서비스가 시작이 되면 어, 여기에 구독 신청을 하신 분들은 어, NFT 기념 어, 그 엔에프티를 드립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련 내용을 이제 좀 보면 지금 여기는 아시아 A라고 하는 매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크로펜이라고 하는 매체입니다. 어, 둘 다 오늘 이제 게시가 되기는 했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내용을 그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자, 여기에 나와 있듯이 지금 HAVAH 브랜드 사이트 오픈을 기념을 해서 뉴스레터 구독자 모두에게, 자, 백 퍼센트 모두에게 HAVAH 특별 엔에프티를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오픈을 이제, 이제 했기 때문에 아직 유저가 많이 확보가 되어 있진 않은 상태일 것 같습니다. 아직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트위터에 들어가시면 여기 웬만하면 팔로우를 해 주셔가지고, 어, 그 앞으로 이제 정식 서비스가 출시가 되게 되면 여기 알림을 그때 이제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대개의 경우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고 당첨 여부는 확인을 잘 안 하시는 경우들이 더러 있잖아요. 그래서 트위터를 통해서 공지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트위터는, 어, 이제 팔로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그 HAVAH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다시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 단계 더 진화된 모습의 NFT 플랫폼 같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play to earn 방식으로 게임을 통해서, 어, 이제 코인을, 어, 획득하는 방식에서 코인도 획득하면서 이제 엔에프티도, 어, 이제 활용을 통해 가지고, 어, 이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재미 요소를 좀 만들었다. 다른 체인들에 대한 활용도를 높였다라는 점에서는 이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어, 다만 어찌되었건 이것이 프로젝트 자체가 이제 앞으로 있을 그 아까 기어 프로젝트 에스에프 기어라고 하는 그런 게임도 만들 거고, 관건은 이제, 어, P two E 요소들에 대한 프로젝트들은 관건은 일단, 어, 게임도 재미가 있어야 되고 대중성에 대한 또 그런 요소들도 갖추어야 되지 않는가, 그것도 중요하지 않는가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구독 신청을 하면 엔에프티를 준다라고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으니까, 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